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빈칸 추론 유형 풀이 비법을 보면 빈칸 추론 유형 문제의 글의 구조는 주로 원인 결과, 문제 해결, 대조 전환의 형태 속에서 등장해요. 보통 빈칸 바로 앞과 뒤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단서가 숨어 있게 되죠. 빈칸이 요구하는 정보를 내용 유추형, 태도 파악형, 핵심어 추론형 중 구별해야 하고 글쓴이의 주된 주장이나 목적을 파악해줘요. 자, 그럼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It is typically, 보통 considered, 여겨집니다. Important, 중요하다라고요. To make sure, 확실히 하는 게 중요한 거죠. Species do not go extinct. 종들이 멸종되지 않도록 확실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여겨진대요. Unless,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이에요. They are really nasty. 그 종들이 진짜 골칫거리가 아닌 경우에는 그래요. 자, 그것이 extinct, 멸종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Since, 뭐뭐 때문에라는 의미죠. Most species, 각각의 그 대부분의 종들이 are above the threshold, 어떠한 임계점 위에 있기 때문에 there is, according to this argument, 이러한 주장에 따르면 is not really much of a general problem, 전반적인 문제가 있는 건 아닌 거죠. The focus, 바로 초점은 is just, 단지 on a specific subset, 특정한 일부에만 있는 거예요. 바로 of endangered species, 멸종 위기에 처한 종의 특정한 일부에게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but 중요하죠. 하지만 suppose that, that 이하를 한번 가정해 보세요. The unit, 그 단위가 is not a species, 종이 아니고 or not just a species, 단지 종만이 아니라 but 이하가 중요해요. Ecosystem, 생태계와 and 그리고 their supporting habitats, 그것을 뒷받침하는 서식지가 단위라고 생각해 봐야 돼요. Suppose within ecosystem, 생태계 내에서 한번 가정해 보세요. 자, 이 빈칸을 가정해 보다라면 그 빈칸이라는 건 그 위에 있는 걸 봐요. 자, 생태계나 또는 그 주변에서 뒷받침하는 서식지다라는 거죠. 자, 더 보면 then 그렇다면 it is the system, 바로 시스템인 거죠. That needs to stay above the threshold. 그 임계점 위에 있어야 할 필요가 있는 게 바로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In this case, 이러한 경우에 while it is still necessary to protect species, 자, 종들을 보호하는 게 여전히 필요한 반면에 from falling below their particular threshold, 그들의 특정한 임계점에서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종들을 보호하는 게 필요한 반면 it is not sufficient. 충분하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Just to do this. 그냥 단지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죠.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은 now, 이제 requires, 요구를 하는 거죠. Much more, 훨씬 더 많은 걸 요구해요. Preserving, 보호하고 and enhancing, 강화시키는 거예요. Ecosystem, 그 생태계 자체를 그리고 habitat, 서식지를 강화시켜야 돼요. To a level sufficient, 충분한 수준까지 강화시키는데 to sustain the myriad of interrelated species, 서로 연결된 종들, 그 수많은 서로 연결된 종들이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수준까지 끌어올려야 된다는 거죠. 끝으로 weak sustainability, 약한 지속 가능성은 suddenly, 순식간에 becomes a much more serious, 훨씬 더 심각해지기도 하고 and complex matter, 아주 복잡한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선택지 1번 볼까요? Balance comes from chaos. 균형은 혼동에서 온다. 자, 균형과 혼동, 균형에 관한 내용이 아니었죠. 2번. Changes are naturally reversible. 변화는 본래 되돌릴 수 있다. 자, 환경 변화를 다시 돌릴 수 있다. 이런 말 없었죠. 3번. One gains only when another loses. 누군가가 얻으면 다른 누군가는 반드시 잃는다. 이런 제로섬 게임에 대한 내용도 아니었고요. 4번. What seems good is not always good. 겉으로 좋아 보이는 것이 항상 좋은 것도 아니다. 역시 주제에서 어긋나죠. 마지막 5번. Everything depends upon everything else. 모든 것이 다른 모든 것에 의존한다. 여기서 말한 그 의존한다라는 건